활주로 양편이 노랗게 물들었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게 펼쳐진 해바라기 꽃밭이 장관입니다. 길이 1km가 넘는 비상활주로 빈 공간에 심은 수만 송이의 해바라기 꽃이 한창입니다. 이색 꽃물결을 보기 위해 멀리서도 찾아옵니다. 활주로 주변으로 노란 해바라기 꽃이 만발했습니다. 제천 시민은 물론 전국에서 해바라기 꽃을 구경하러 온 사람들은 노란 해바라기 꽃을 보며 탄성을 자아냅니다. 아이 손을 잡고 나온 가족, 친구와 함께 꽃밭을 찾은 사람, 따사로운 가을 햇살을 받으며 산책을 하고 꽃밭을 배경으로 사진의 추억을 남깁니다.
활주로 양쪽으로 이렇게 꽃밭을 조성을 하셔서 아이디어는 굉장히 좋으신 것 같아요. 많이 예쁘고 사진 찍기가 참 좋으네요.
해바라기 꽃밭이 끝나는 지점에는 백일홍 꽃밭도 이어집니다. 6,000제곱미터 면적에 빨강, 하양, 노랑, 분홍색 등 5종류의 백일홍 10만 번이 가을을 부릅니다. 산제비, 나비, 호랑나비, 꿀벌 등 곤충들은 또 다른 재미를 선사합니다.
자전거 타고 저희 팀이랑 왔는데 여기 유명하다고 해서 왔는데 진짜 보니까 더 화려하고 해바라기가 너무 예뻐요. 가슴이 탁 트이는 것 같아요.
충주 상류 단양읍 상진리 수변공원입니다. 남한강변 2.4km 구간 3만여 제곱미터가 황화 코스모스와 백일홍 등 가을꽃으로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멀리 호수에 떠있는 유람선과 어우러진 꽃물결은 한 폭의 그림처럼 느껴집니다. 주민들은 수변공원 꽃길을 따라 걸으며 가을꽃을 감상합니다.
친정 엄마랑 우리 딸이랑 코스모스가 이렇게 많이 피어있다 해서 산책 나왔는데 너무 좋네요. 단양 시민으로서 아주 이 코스모스 꽃밭길이 자부심입니다.
높아진 하늘과 가을바람에 일렁이는 꽃물결이 코로나에 지치고 답답한 마음을 위로하고 있습니다. 국민리포트 오도연입니다.